はあ、はあ。
뭐야 뭐야. 뭐가 이상한 거지? 아! 불룩해졌네. <laughs>
なんか大きい。
뭐가 커? 그럼 또 고간 체크! 핵이 이상하다고? 고간 체크!
ここは一体どこなんだ。
어? 도코와 도코니 이따이 나때 난다. 고노 수영장 이용 방법. 이 변을 놓치지 않는 거. 아, 이변. <laughs> 잘 써있었는데 내가 이상하게, 일부러 이상하게 읽었네. 어, 이변을 놓치지 않는 것. 이 변을 놓치는 게 아니라 이상징후를 발견하면 즉시 되돌아가야 한다. 많이 봤던 팔 번 like죠? 이제 하나의 장르가 돼버렸습니다. 이상징후가 발견하면 되돌아가고, 괜찮으면 쭉 가고.
どこか見覚えがあるプール。
안녕하세요. 자, 여기서 뭔가 이상한, 어, 나, 나도 있네? 뭐가 이상한 거지? 강아지가 있어. 아, 가, 강아지도 이렇게 막 쓰다듬을 수가 있네?
かわいいな。
까와이나. 여기 이런 거 하나씩 막 바꿔놨으려나? 좀 가볼까? 뭐 이상한 건 없겠죠? 봐라, 봐라. 야, 일 번. 동전 던지기 기법을, 어? 여기 이런 거 있었나? 여기 이런 배수구가 아까 있었나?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자그마한 변화. 알아채기 쉽지 않아요. 어? 원래 있었어요? 그래요? 여기 컵 두 개, 오리, 수건 두 개, 떼수건 세 개, 큰 타월 두 개. 그리고 여기 뭐 찍고 있고요. 여기 작은 다이빙 대 있고. 오케이, 다, 다 기억했어, 이제. 오! 좋아, 좋아. 여기도 봐줘야 되나? 이 변. 구까지 해야 되는 거야? 팔 번이 아니네. 구 번까지 가야 되네. 어디 보자. 컵 두 개, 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. 여기는 괜찮고. 뭐 바뀔 건덕지가 없는 것 같은데? 아, 내가 바뀔 수도 있나? 아니면 강아지가 바뀔 수도 있나? 한 번씩 이렇게 쓰다듬어 줘야 되나?
かわいいな。
카와이나. 아, 진짜 귀엽다, 근데. 찝찝한데? 찝찝해. 오! 진짜 없었어. 오, 삼 번까지 아무것도 없었어? 아니, 계속 없는 것 같은데? 어, 잠깐만. 이 아저씨 수영 팬티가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? 뭔가 아닌 것 같은데? 아니야, 뭔가, 뭔가 바뀐 것 같아. 어, 무늬가 바뀐 것 같아요. 원래 저런 무늬가 아니었던 것 같아. 원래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바뀐 것 같아. 돌아가. 아! 원래 저거였어? 어, 원래 이거였네? 왜 달라 보였지? 아니, 뭐 바뀌는 게 없냐, 근데 게임이? 거짓말 아니야? 바뀐다는 거 자체. 어! 요거가 일로 넘어갔다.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. 그죠? 이거 확실하죠? 아, 근데 변화가 좀 노잼인데? <laughs> 그래, 이 정도는 해야 재밌지. 어. 가와이나.
かわいいな。
속이려는 시도를 하지 않는데? 좀 어느 정도 시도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? 이러면 인정. 좋아, 삼 번. 지금 괜찮은 것 같죠? 아, 이 공 위치. 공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있었던 것 같거든요? 이 다섯 시 방향에? 지금 근데 한 시 방향으로 갔어. 아닌가? 원래 여기였나? 원래 저긴가? 그래요? 정문으로. 아, 원래 저기였어. 제가 여러분들 집중하나 안 하나 실험을 해봤습니다. 집중하고 있군요. 공은 원래 저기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여기에 이런 게 있었나? 여기 이런 식물을, 대나무야 뭐야? 이런 게 있었나? 어, 있었어요? 어, 역시 집중 잘하고 있네요. 그러면 이상한 거 없는데? 아니, 노잼이야. 어? 여기 이렇게 밑에 열쇠 넣는 칸이 있었나? 아, 뭔가 느낌이 지금 있을 것 같은데? 나 뭔가 되게 이천 년대 제이알피지 주인공처럼 생겼다.
왜 안 떠요?
아, 모르겠는데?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. 가볼까? 가자!
강아지 이름 하나 지어줘요.
강아지 이름은, 어! 오 번. 또 없다고? 또 없는 것 같은데? 강아지 이름 오 번이? 귀엽다. 너 오 번이 해라. 손 오 번. 휘파람을 불어라. 오 번아.
かわいいな。
가와이나. 바뀌는 게 없냐고? 불안해. 이렇게까지 안 바뀔 리가 있나 싶어가지고. 어? 아! 바뀌는 게 있다. 나 자신 거울에 비치지 않아. 거울에 내가 안 비쳐. 자, 돌아가자. 거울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. 자, 육 번. 거울. 외모 체크!
아스타리온이네.
<laughs> 뱀파이어인가봐. 또 없는 것 같은데? 이번엔 진짜 없는 것 같죠? 가도 되겠지? 엄청난 이상현상이 막 몰아쳐야 되는. 오호! 칠 번! 아니, 뭐 이렇게 심심해. 변하는 게 없어. 외모 체크!
근데 주인공 옆으로 걷는 모션 왜 저래요?
음, 그대로고. 어, 그러게. 다리가 희한하게 걷네, 다리를. <laughs> 가자, 팔 번으로. 벌써 팔 번이야. 끝나가는데? 아니, 뭐 이상현상 <laughs> 구경도 못하고 다음에 끝나잖아. 외모 체크! 이번에도 없어! 실화야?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, 이번에도? 어, 구 번이야! 뭐야! 아니, 이상현상이 발생하지를 않아. 또 멀쩡한데요? 본 이상현상 재밌는 거, 어, 여기 물고기 있다. 너무 쉬운데? 끝났는데? 아, 뭐야! 아, 뭐야! <laughs> 끝났어?
이 게임 이상현상 개 많은데 다 봐도 돼요?
거짓말. 한 개도 없는데요? 아, 스물아홉 개나 못 봤어? 아니, 나는 이상현상이 안 나오는데? 그냥 계속 멀쩡한데?
ここは一体どこなんだ。
아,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제 힌트를 볼 수가 있... 어, <laughs> 진짜 저거 뭐야?
이상현상이 너무 이상하잖아. 아니
一体どこが変なんだ。
아니 힌트 기능 하면은 어디가 이상해? 라고 혼자 중얼거리기만 하는데 이게 힌트야?
저거 엉덩이행이 때릴 수 있음.
아, 엉덩이 때릴 수가 있어요?
一体ど、
아니 이게 무슨 힌트 기능이야. 그건 나도 하지. 어디가 이상하냐고 혼자 중얼거리는 거.
どこに異変があるんだ。
이렇게 안 나오냐? 이상현상이 보이지가 않는데? 이게 운이. 어, 깜짝이야. 아, 뭐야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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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살았다. 어, 씨. 갑자기 습격하는 스모맨이 있네?
어제 그 엉덩이 살쪘네.
걔 밥 잘 먹었나 보다.
俺、か わいい。
내 커피 안 사줘.
<laughs> 아, 이건 뭐야? 뭘 입은 거야? 아이씨. 나가. 아, 이상한 게 있으면은 이렇게 말을 해주는구나. 없을 때 뭐가 이상한가 이러고.
はあ、は
수영엔 홍보.
뭐야, 뭐야. 뭐야. 뭐가 이상하긴 한데?
あ、はあ、
뭐가 이상한 거지?
はあ、はあ。
뭐지? 뭐가 이상한 거지? 이, 아, 이거의 의미를 모르겠어. 나 이상한가? 아! 불룩해졌다. <laughs> 불룩해졌네. 아, 그런 거였어. <laughs> 그래가지고, 아, 뭐 이렇게 한 거였어? 그렇군. 자, 돌아가. 아, 또? 또? 바지 체크? 괜찮아. 바지 멀쩡해. 그럼 이번엔 어디가 이상한 거지? 어, 어, 뭐야? 어, 잠깐만. 살이 쪘네? 갑자기 나 살이 쪘는데? 원래 엄청 슬림했었는데, 어, 살이 점점 찌고 있는 건가? 아까보다 거울 봤을 때 뭔가, 어? 어, 점점 찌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어, 되게 서서히 리얼하게 살이 찌고 있어. 어, 이런, 돌아가! 여기 있다간 백바가 되고 말아.
逆になっている。
뭔가 거꾸로 돼 있어? 뭐가 거꾸로 돼 있지?
逆になっている。
아, 다이빙 때가 이쪽으로 온 거야? 아, 노잼이다. 위치만 바뀌는 거 노잼.
位置が変。
아, 위치 바뀌는 거 노잼인데 뭐가 바뀌었지 근데? 아, 요거 화분 두 개가 자리가 바뀌었다. 원래 저쪽이 두꺼운 거고 이쪽이 얇은 건데, 어, 이러면 또 엔딩이야?
時間停止者はきゅう割はやらせだしな。
빠라바빠빠빠바바라바라바빠. 아, 여기 멈춰있다. 여기 지금 멈춰있다, 그죠? 영 번을 다시 해야 돼가지고.
イメチェンした？
변신? 나? 어, 난 아니고. 강아지? 강아지도 아니고. 변신하면 그러면 여기? 사람?
원래 이렇게 생겼었나? 아닌 것 같은데? 뭘, <laughs> 원래 이렇게 생긴 거 아닌 것 같은데? 비슷한 느낌인데, 어? 점점 뭔가 주둥이가 앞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서서히 변신 중인 건가? 아닌가? 어어어, 덩치가 <laughs> 변신하고 있죠? 여기 애들 뭔가 서서히 변해. 자, 뒤로 돌아가.
なんか色が変。
색이 이상하다고? 아, 수영복 바지 색깔이 형광 수영복으로 바뀌었습니다. 어, <laughs> 저거 뭐야? 들어오자마자 비치는 저 얼굴 뭐야 저거? 어? 어, 뭐 이렇게 많아? 뭐야, 무서워. 왜 이렇게 많아? 어, 이상해. 오, 씨. 뭐야? 이거 뭐라고 할까?
窓が変。
어, 창문이 많이 이상해.
位置が変。
아, 위치 이상 노잼이죠? 아, 배수구.
どこに異変があるんだ。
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사람 죽어! 사람 죽어! 이봐! 어! <laughs> 나까지? 나도 빠지는 거구나. 개웃기네. 무서운 아저씨였어. 그냥 사람을 물에 그냥 한강에 빠뜨려버리네.
模様が変。
모양이 이상하다고? 거울 항상 이 바지춤을 잘 봐야 돼. 무슨 모양? 어디 뭐 모양이 있나? 아, 벽지가 세로줄. 에이, 우 이런 거 말고 <laughs> 수영장에다 집어 던지는 거 그런 거 나와라. 어, 뭐야 이거. 어, 어, 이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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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, 바로 이거 내 말 들었어. 어, 씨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안 그럴게요. <laughs> 어, 바로 얘기를 듣고 있네. 바로 저게 나오네.
安定しそうだな。
안정적일 것 같다고? 뭐가? 거울 봐. 음, 고관책 통과. 어, 뭐야 이건? 사륜구동이야? 강아지에다가 왜 이걸 써놨어? 강아지에다가 왜 이런 걸 왜 써놓은 거야?
かわいいな。
가와이나. <laughs> 강아지도 사족 구동이긴 해. 그죠? 뛸 때 발 네 개 다 쓰니까. 색이 이상하다고? 어? 고관 체크! 아, 저 의자가 파란색이 됐다. 저거 원래 빨간색이었음. 음,
一体 どこが変
어, 씨, 깜짝이야. 다 하면 죽을 것 같은데. 어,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. 아니, 이 사람 자꾸 나오네? 다.
This is pool!
あなたが蹴落としたのは金の太っちょですか、それとも銀の太っちょですか？
아. 제가 발로 찬 똥보는, 어, 평범한 똥보라 그러면은 내가 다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제가 발로 찬 똥보는 평범한 똥보입니다.
普通の太っちょです。
あなたは正直者ですね。太っちょを全部あげましょう。
다 저 주는 거예요? 다 저 주는 거예요? <laughs> 와, 신난다. <laughs> 자, 가자 얘들아. 이제 우리 함께야.
色が変。
아, 저 공 색깔 변했다, 그죠? 우, 노잼. 방금 저렇게 재밌는 걸 보여주고 색깔 장난하면은 만족이 될 거라 생각하십니까?
一体なんか大きい。
뭐가 커? 그럼 또 고간 체크! 고간 체크 통과. 뭐가 큰 거지? 여기 사람들도 그대로인 것 같은데? 뭐가 바뀌었나? 아, 허벅지가 커졌나? 아, 아 그런 것 같다. 저기 여자 허벅지가 커진 것 같아요. 저게 커졌어.
すごい見られてる。
뭐지? 고간 체크! 어, 뭐야 저거. 거울, 거울 목 돌려가지고 보고 있어. 자, 돌아가자.
パワー。
고간 체크! 파워? かわいいな.
かわいいな。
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또 언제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. 아! <laughs> 고간만 봐가지고 어, 몸이 이렇게 된지 몰랐네. 야, 파워. 이거 칠십오 바 아니야 이거. 이거 백 바야 이거. 이거 백 킬로그램 해야지 이 몸 살 수 있어요.
もしかして私たち入れ替わってる。
어, 익명님 감사합니다. 어? 어, 바뀌었다. <laughs> 내가 이쪽으로 바뀌었어. 자, 잘 있어. 어, 씨, 뭐야, 이건. 아, 뭐야! 와, no! No! God, no! Please!
건 나쁘지 않을
No!
징그러워요.
かわいいな。
네? Oh, no! No! 뭔가 무서운 걸 본 것 같아. 이 게임 무섭다.
窓が変。
뭐가 이상한 거지? 어, 어, 뭐야? 방금 뭐가, 어, 뭐야? 어, 씨. 뭔가 특정 각도가 하면은 갑자기 이, 이 녀석이 튀, 뛰쳐나와요. 근데 왜 이렇게 자주 나오니? 어? 이상현상 중에 반이 너다야. 아, 그 창문으로 확인할 수 있구나.
なんか動いている。
뭐가 움직이고 있지? 뭐가 움직이고 있지? 뭐 움직이고 있는 거 없는데? 아, 아, 얘가 따라. <laughs> 아, 스피커가 날 따라다니고 있었네? 와, 엄청난 속도로.
なんか大きい。
아, 이러면 또 체크해야 되는데? 뭐가 크죠? 강아지? 이쪽? 그대로인 것 같은데? 뭐가 크지? 나무? 그대로인 것 같은데?
なんか大きい。
아, 이거 전등? 에이, 야, 이거 어렵다. 어려운 것도 몇 개 섞여 있네. 전등 커진 건 진짜 찾기 힘들 듯.
位置が変。
아, 위치 이상 제일 재미없는 거. 아, 그러네. 진열장이 바뀌었구나. 아, 에이, 마지막 남은 게 겨우 이 정도야?
なんか重いな。
뭔가 무겁다. 거울 봐. <laughs> 어? 어? 이거 해볼 수 있겠다. 정직하지 못한 정직하지 못한 선택을 할 수 있겠는데?
あ なた が蹴落としたのは金の太っちょですか？
<laughs>
それとも銀の太っちょですか？
제가 바로 찬 것은 금색 똥보입니다.
金の太っちょです。
あなたは嘘つきですね。
어?
太っちょを一人もあげません。
<laughs> 아, 정직하지 못하면은 하나도 안 주는구나.
じゃ、金の太っちょ。
어어어어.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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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